오늘 제목이 여러분 6천만 원 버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그 농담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이게 여러분 오늘 제가 잘 물어왔나요? 여러분 6천만 원 제가 헌한 거 아니죠? 헌증 아니죠 여러분? 이거 광주에 이런 물건 다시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주마. 여러분 제가 경매도 하는 거 알고 계시죠? 경매를 항상 이렇게 이건 지지옥션이라 그래가지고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건 제가 보고 있는 경매 정보지입니다. 여러분도 경매 정보지 하나쯤은 뭐 지지옥션이 이것이 1등 기업이긴 한데 뭐 다른 데도 하나씩 해가지고 꼭 하나씩 구독하셨으면 좋겠어요. 지지옥션도 제가 해보니까 좀 안 좋은 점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손이 익어가지고 그냥 계속 보는데 눈하고 손이 익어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도 등기부등본이 너무 업데이트가 늦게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도 하나를 낙찰 받았는데 등기부등본이 후에 보니까 제가 보던 등기부등본하고 완전히 달라버린 거예요. 후에 가압류가 엄청나게 걸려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피본 적 있는데 지지옥션도 좀 그 점을 고쳐가지고 좀 업데이트를 빨리빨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등기부등본 특히 굉장히 중요하니까. 하여튼 간에 지금 오늘 제목이 여러분 6천만 원 버는 방법이라고 했는데 그 농담이 아니고 진짜입니다. 이게 제가 항상 이걸 검색을 하는데 제가 한 6개월 만에 상당히 괜찮은 물건들 건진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이제 11월 달 경매 쭉 하는데요. 저는 전라권밖에 안 봐요. 뭐 물론 이제 제일 돈 되는 건 이제 당연히 수도권이지만 수도권이 또 쌀 때 사놓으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하지만 제가 잘 아는 지역만 하기 때문에 전라권, 특히 광주권 많이 눈여겨보는데요. 광주권에 굉장히 잘 나온 물건들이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현금 동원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현금 동원하시기 바랄게요. 제 사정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레드버튼이라고 프랜차이즈 보드게임 카페 지금 창업하려고 있어가지고 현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실정이어가지고 저는 좀 들어가기 어렵더라고요. 근데 좀 싸면은 저도 한번 지금 들어가 볼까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이게 17일이라는 뜻입니다. 11월 17일. 지금 오늘이 11월 12일이니까 한 5일 남았죠. 광주 한번 보실게요. 광주 한번 열어보시면 아파트가 37건이에요. 여러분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기회다. 경매 잘하는 분들은 이거 보면 딱 알죠. 이것만 봐도 보통 광주 지역은 그다지 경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많아봤자 5건, 뭐 10건, 뭐 이 정도 나온단 말입니다. 10건 나와버리면 그날 법정 그냥 난리 나버리죠. 애기들 안고 와는 아줌마부터 시작해가지고 난리 나버려요. 북새통이 시장 바닥 돼버려요. 근데 아파트가 32건, 정말 놀라운 숫자입니다. 여러분 광주가 이 정도면 그러면 어떤 아파트가 나왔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뭐 돈 안 되는 아파트 백날 나봤자 아무 필요 없죠. 일단 한번 클릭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양동, 그린파크, 쌍암동, AMCT 이런 건 전혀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쭉 있는 거 보면은 동구 계림동 푸른길 두산위브 이거 한번 보세요. 물건 뒤에 이거 202 63103 몇 가지가 경매 번호고 이거 뒤에가 이제 물건 번호죠. 물건 하나 똑같은 두산위브 2번, 똑같은 3번, 4번, 5번, 6번 쭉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래 가지고 이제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이게 10개고 물건번호 10개고 20개고 25개가 한꺼번에 두산위브가 이게 나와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큰 일이고, 이거 광주 지역에서 이거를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는 이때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날짜가 좀 남았어요. 이번에 17일 날 이게 1차를 진행합니다. 이거 2억 100만 원 나왔는데요. 지금 사랑방이나 제가 시세 확인해 보니까 최근 부동산이 굉장히 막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떨어지기 전에 한 2억 정도 계속 매매가 이루어졌더라고요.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면 이게 계림동 두산 2부 61제곱미터, 이게 공구 면적이고요. 전용 면적 자체는 한 40제곱미터. 이게 그러니까 한 열 몇 평이지? 이게 12.1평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공구 면적이고, 우리나라는 뭐 30평 이렇게 35평 이렇게 칠 때 계약 면적으로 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15평, 16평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파트고, 아파트 지어진 지가 2018년이니까요. 4년밖에 안 되는 아주 따끈따끈한 아파트. 여러분 딱 보시면 얼마나 좋은 아파트인지 딱 아시겠죠? 푸른길 두산 2부 이렇게 아파트 하나당 이렇게 세 채씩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깨끗하죠? 뭐 아주 깨끗하고 새 아파트, 이런 거 새 아파트 들어가 사시면 여러분이 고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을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 10년, 20년 된 아파트 경매로 받아버리면 보통 한 30평 고치는데 옛날에는 한 1년 전만 해도 좀 물가 낮아가지고 2천만 원이면 고쳐준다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샤시까지 해버리면 기본 3천원 줘야 돼요. 근데 얘는 평수 작아가지고 신축 아파트라 가지고 뭐 벽지하고 장판 정도만 좀 더러우면 바꾸고 안 더러우면 그냥 써도 전혀 상관없는, 전혀 고칠 필요가 없는 그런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4년밖에 안 됐으니까 굉장히 멋지죠. naver 지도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두산 2부 1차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경매에 나온 두산 2부 2차, 이름은 푸른길 두산 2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완전 두산 2부 동네예요. 계림동이. 여기가 지금 여기도 완공 거의 다 됐는데 두산 위브 더 파크 줄여가지고 두산 3차 굉장히 좋은 곳이고, 계림 초등학교 뭐 초품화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계림 2차에서 계림 1차 넘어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초등학교 가기 때문에 실제로 건너는 길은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굉장히 좋은 구조로 갈 수 있겠죠. 그리고 계림 1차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됐어요, 여러분. 한 20년, 10년 그 정도 됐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좀 구축이라고 봐야 되겠고, 이건 굉장히 핫한 이번에 나온 그런 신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광주고등학교라고 고등학교 굉장히 명문이에요. 일대 보면은 계림 아이파크 SK뷰 여기도 다 재개발이고, 이 동네 자체가 다 재개발이에요. 곧 있으면 여기 산수동 쪽에 여기도 다 재개발이고, 이 동네 자체가 완전히 재개발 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제일 유명한데 가까운데 광주 그랜드 센트럴 여기도 있죠. 지금 여기 보는데 여기거든요. 여기 지금 굉장히 좋은 아파트, 신축 아파트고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신축이어가지고 여러분 보시다시피 깔끔하죠. 페인트 칠도 뭐 더 이상 뭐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가 왜 좋냐면 물건 1번부터 봐볼게요. 보시면 이 물건 1건이 209동 17층 1703호, 아주 로얄층이죠. 아주 고층이고, 그리고 2번 물건이 16층 1601호, 이 3번 물건이 7층 703호, 7층만 해도 여러분 너무 좋아요. 그리고 4번 물건이 16층 1202호, 이런 식으로 굉장히 로열층에 잘 받아놨습니다. 보시면 채무자가 글로벌 우신이에요. 여러분 딱 느낌 오시죠? 글로벌 우신이 넘어갔나 해가지고 네이버 뉴스로 한번 찾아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사람들 여기 모이셔가지고 막 데모하시는 거 보이는데 여기에 글로벌 우신이 관계가 돼 있더라고요. 광주 공공임대 임차인들 빚더미 임대사업자 임의경매 국가가 중재. 아마 여기 쭉 읽어보시면 광주 한 공공임대아파트 임차인들이 임대사업자의 불법 근저당권 설정과 임의경매로 갈 곳 잃을 처지에 놓였다가 국가 차원의 중재를 요구하고 있다. 한번 읽어보시면 좀 복잡해요. 공공임대 아파트인 해광 샹그릴라의 임차인들은 지난 2014년 5년 임대가 끝나면 분양 전환의 조건으로 당시 건설사인 해광건설과 계약을 맺었다. 그러나 임대 의무 기간이 만료되기 약 2주 전인 2019년 말 해광건설이 돌연 임대사업자인 유한회사 글로벌 우신에게 임대사업권을 매각하면서, 여러분 싸하죠? 글로벌 우신이 지금 해광 샹그릴라는 이번 그 계림동 두산 2부 아파트하고 좀 다른데 이거하고 똑같이 엮여가지고 우신 자체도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무더기로 아파트가 지금 출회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글로벌 우신 감사 보고서 한번 봐봤어요. 의견 거절. 즉 만약 얘가 상장했었으면 얘는 이제 상장 폐지한다는 소리죠. 즉 이것은 회계사들이 얘들 장부를 봤더니 굉장히 의심 가는 부분이 많다. 의견을 거절하겠다. 회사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만한 그런 감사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글로벌 우신 채무자로 해가지고 일어나는데요. 등기 한번 봐볼게요. 1번부터 한번 봐볼게요. 쭉 등기 한번 보시면 뭐 이런 거 쓰잘데기 없고, 처음에 계림 5의 2구역 주택재개발 사업조합 여기서 이제 사업을 시행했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우신에다 넘어갔고, 글로벌 우신에서 이제 유한회사 플러스 원으로 1년 사이에 넘어갔어요. 짝짝짝. 참 이상하죠? 2019년. 그리고 유한회사 플러스 원으로 2020년으로 또 넘어갔고, 근데 더 이상한 거는 개인이라는 사람한테 또 2년 만에, 2년도 아니고 1년 6개월 만에 또 넘어갔죠. 근데 참 이상한 것은 여러분 보세요. 근저당권도 있고 질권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한테 이걸 넘긴 거예요. 그 사신 분도 글쎄요, 좀 이상하죠. 근저당 걸린지 모르고 사셨을 리는 제 생각에는 좀 그럴 가능성은 좀 약할 것 같아요. 왜 사셨을까? 제 의문이 그거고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똑같은 아파트 두산 2부 29채가 나왔습니다. 이거 광주에 굉장히 큰 일이고, 아무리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 해도 이거 너무 싼 가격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11월 17일 날 지금 5일 남았죠. 이때 1차 해요. 유찰 100% 됩니다. 어차피 지금 시가가 2억이기 때문에. 그러면 30%, 광주는 30% 깎이거든요. 수도권 한 20% 깎은 데도 있다고 하던데, 깎으면 1억 4,070만원 정도. 그리고 한 달 뒤에 이제 유찰 한번 되면은 이제 경매하죠. 한 달 뒤에 1억 4,070만 원 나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1억에 25채가 한꺼번에 나왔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 25채 전부 다 입찰을 해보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입찰 보증금이 최저가의 10%씩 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 생각을 해보세요.
12월 29일 날 최저가가 1억 4,070만 원이기 때문에 1,400만 원에 이게 입찰 보증금이 나왔단 말입니다. 1,400만 원만 있으면 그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던져볼 수 있어요, 입찰을. 그런데 25채 중에 이걸 넣었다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당첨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 넣어봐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 가지 다 넣어봤는데 원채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광주에 1억에 돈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자기가 한 3, 4채가 한꺼번에 낙찰돼 버렸다. 그러면 벌써 4채 정도만 낙찰되고 1억 4천 곱하기 4채 하면 얼마입니까? 한 7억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무식하게 입찰 보증금 10%라 그래가지고 1억 4천, 1,400만 원씩 몇 채를 한꺼번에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400만 원을 자기가 원하는 거 하나씩 넣는 게 일반적이다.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에 부동산 매도 법인 같은 경우에 여기 25개 중에 한 5개 정도는 거기서도 아마 돈이 자금력이 되니까 한번 넣어보는 뭐 법인 같은 것도 있을 거예요. 개인들이 법인 설립해가지고. 그러나 그것도 일반적인 성과 상식은 아니고 제가 다른 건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은 아파트는 아니고 연립인데요. 예전에 광산구 도산동의 수반의 빌리지, 얘가 한꺼번에 얘는 많이는 아니고 25채 전혀 아니고 18채가 한꺼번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이거 보시면 감정가의 81%의 낙찰이 한번 됐었죠. 그리고 80%의 낙찰이 됐었죠. 아파트는 이게 굉장히 아파트가 화환기에 이 정도 금액으로 낙찰이 됐었습니다. 그럼 다 여러분 살펴보실 게 있어요. 82%짜리도 있고 보통 이 정도의 아파트 낙찰되거든요. 근데 76%에 낙찰된 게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쭉 내려가 보시면 70%에 낙찰된 게 있어요. 그리고 또 70%에 낙찰됐어. 그리고 또 70%에 낙찰됐어. 그리고 81%, 70%, 72%. 여러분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푸른길 두산 2부 25채 중에 여러분이 잘만 고르면 남들하고 경쟁이 안 붙게 잘만 고르면 최저가 1억 4,070만 원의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현재 시세 제가 확인 한번 시켜드릴게요. 물론 지금 부동산 조금 떨어지는 추세니까 그거는 조금 알고 계셔야 되고, 근데 얘는 원채 아파트가 새 아파트고 그래가지고 떨어져도 한계가 있다. 그건 여러분들이 더 직감적으로 더 아실 수가 있겠고요. 뭐 물론 저보다 부동산 다 전문가들이시니까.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 푸른길 두산 2부 매매가 한번 볼게요. 실거래가 그냥 2억이라고 보시면 돼요. 2022년 5월에 최근에 거래됐고 6월부터 이제 부동산 폭망기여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거래가 끊겼죠. 그러면 여기서 좀 할인해가지고 한 1억 9천이나 1억 8천이나 1억에 내면은 될 것 같다, 매매. 근데 여러분 양도소득세 때문에 보통 한 2년 전세 내잖아요. 전세는 얼마나 되냐 보시면 최근에 9월달에 1억 7,800. 이거 깡통 전세에 정확한 틀을 갖췄어요. 매매가가 지금 한 1억 8천이나 떨어질 건데 전세가가 1억 7,800, 즉 1억 8천이에요. 얘 만약에 여러분이 1억 4천에 당첨됐다. 당첨돼가지고 얘를 전세가를 1억 8천에 내줬다. 여러분 플러스 P로 하죠. 이런 거를 최고의 기회라고 할 수가 있고, 수반의 빌리지 여기로 보시면 어떤 것은 13명이나 붙어버렸어요. 당연하죠. 13명이 붙어버리면 이건 81%의 감정가 81%에 낙찰된 겁니다. 당연합니다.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근데 똑같은 연립주택인데 여러분 보세요. 4층 401호 똑같죠? 4층이죠? 얘도 4층 404호 똑같습니다. 평수 26평, 얘도 26평 똑같은 그냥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같은 4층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응찰이 한 명도 없어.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정말 단순해요. 물건들이 이렇게 쭉 한 열 몇 개 있잖아요. 그냥 그 위에 거 찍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 위에 거 13명 붙고 밑에 거는 한 명씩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응찰 한 명, 응찰 한 명, 응찰 3명. 여러분이 여기서 느끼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지금 25개 계림동 두산이 나왔잖아요. 그 중에 첫 번째 거 빼고, 그리고 가장 로얄층 빼고 경쟁이 좀 약할 것 같은 거, 그런 거에 여러분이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감정가가 2억 3,500인데 한번 유찰돼가지고 70%인 1억 6,450만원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낙찰은 그보다 18만원 누가 더 싸가지고 한 명 받았어요. 이런 경우가 이번에 광주에서 두산 2부에서 속출할 수 있다. 여러분 제가 썸네일에 놨다가 6천만원 벌 수 있다 이렇게 말해놓은 게 절대 헌이 아님을 여러분 증명이 됐죠. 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광주 이거 난리 났고요. 이거 여러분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알고 계시라고. 그러면 이거 한번 봅시다. 여러분 1번 그러면 여러분이 이걸 낙찰을 받으면 뭐 임차인한테 돈을 물려줄 게 있는가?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지금 전입이 2021년, 확정일이 2021년, 보증금 3천, 보증금 별로 안 되죠. 2천만 원까지는 우선 임차인으로 해가지고 2천만 원까지 주니까. 여기 보시면 근저당권이 2019년도에 설정이 됐어요. 이게 말소 기준 등기죠. 그리고 전입이라고 확정일은 그 이후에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보증금 3천만 원 중에 2천만 원을 무조건 먼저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선순위 임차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1천만 원 남죠. 여러분 1천만 원 남는 것도 그다지 많이 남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1천만 원을 이분한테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그 1천만 원이 소멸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임차인 입장에서도 이 배당금 2천만 원을 법원에서 받으려면 여러분 인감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인감 줄 때 말하는 거예요. 이사 가고 실제로 모든 물건을 빼면 나는 인감을 줄 것이다. 그러면 이분한테 그럼 당연히 이분 2천만 원 받으려고 당연히 빼시겠죠. 그리고 이분 입장에서도 이제 나머지 1천만 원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크게 손해는 아니다. 왜냐하면 법원 경매에 이제 들어간다고 이분이 배당을 2022년 5월 26일 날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면 진즉에 월세 안 내고 있었을 겁니다. 월세가 한 40만 원 되죠. 40만 원 곱하기 지금 한 10개월치 안 냈다고 치면은 한 400만 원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분도 월세 한 400만 원 하고 관리비 이분이 이제 안 되셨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런 것까지 하면은 이분도 그렇게 큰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2천만 원 받고 퇴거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조용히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제가 2번 뭐 다 마찬가지, 뭐 제가 쭉 한번 봐봤는데 몇 개는 좀 위험한 것도 있어요.
여러분이 좀 떠안아야 될 것도 있는데 대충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괜찮은 아주 깨끗한 물건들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분 2번 같은 경우에는 더 좋아요, 여러분. 보시면 이 부분은 보증금 2천만 원밖에 안 돼요. 2천만 원밖에 안 되니까 선순위 임차인으로 해갖고 다 받아가셔요. 손해가 이분은 전혀 없어요. 손해가 전혀 없을 뿐더러 아마 이분은 지금 월세도 안 내고 계실 거예요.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근로어르신이 이미 그 의견 거절을 받았기 때문에. 그럼 이분은 이미 이익을 보고 있는 거죠. 한 달에 42만 원씩 몇 개월을 이제 지금 더 사시면서 이익을 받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오히려 웃으면서 다른 더 좋은 집으로 옮겨갈 수 있으신 상황이시고, 이런 것도 있고, 또 제가 한번 쭉 한번 봐보니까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이분 같은 경우에 보면은 지금 전입일도 있고 확정일도 있고, 그런데 보시면 전입세대가 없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한번 등기 한번 봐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임차권 등기 신청해놓고 이미 퇴거를 하셨다는 얘기예요. 임차권 등기 신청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다른 데로 이미 이사 가셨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사도 이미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그분들하고 얘기할 일이나 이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 입장에서도 배당금 이거 2천만 원 받으시려면 2천만 원 전혀 손해 아니죠. 이분은 보증금 2천만 원이니까 2천만 원 받으시려면 여러분 인감증명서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웃으면서 갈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이 이사비 주실 필요도 전혀 없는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층수도 보세요. 8층 802호면 아주 좋은 층수 아닌가요? 여러분 이런 거 잘 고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어떤 것은 위험한 것은 물건 4번 같은 경우에는 전입일이 좀 빨라요. 지금 근저당권이 8월 달인데 전입일이 같은 연도 5월 달이죠. 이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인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뭐 어차피 다른 물건들 25개 중에 거의 대부분이 안전한 물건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들어가시고, 이렇게 조금 위험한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안 들어가셔도 되니까요. 그래서 잘 고르셔가지고 25개 중에 아주 좋은 물건 여러분들이 골라가셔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잘 물어왔나요? 여러분 6천만 원 제가 헌한 거 아니죠? 헌증 아니죠, 여러분? 이거 광주에 이런 물건 다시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다만 여러분은 지금 부동산이 안 좋은 시장이라고 계속 언론이 떠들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급적이면 전세로 돌리시다가 나중에 한 2년 뒤에 양도소득세 좀 줄면은 그때 매매하시면 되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현금 없으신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죠? 보통 1억 4천 내에 여러분이 낙찰 받았다 하면 직장 있으신 분은 대출이 거기서 나오고, 그냥 여러분이 1금융권은 이거 대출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기 살집 아니면 1금융권 안 나오고, 삼성생명이나 이런 2금융권, 삼성생명 저도 최근에 나주 아파트 하나 낙찰 받으면서 받았는데 이분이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고, 저는 한 2개월 전에 나주 거 받았는데요. 그때 금리가 그렇게 막 폭발적으로 오르던 그때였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한 5.2%인가? 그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분한테 상담하시면 삼성생명이니까 믿을만 하고, 윤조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아주 친절하게 낮은 금리 딱 찾아가지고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경락 받으면 1금융권은 택도 없어요. 뭐 KB, 뭐 지방은행 이런 것에는 전혀 관심 없습니다. 얘들은 주택담보대출, 주담대만 처리하지 경락잔금대출 이런 거 처리 안 합니다. 결국에는 이금융권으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이 아마 많이 가는 이금융권이 지방농협일 거예요. 지방농협. 근데 여러분 일시상환 수수료 그게 엄청나게 세거든요. 꼭 알아보고 가시고, 삼성생명이 제가 비교해봤더니 제일 일시상환 수수료가 낮더라고요. 그나마 한 1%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농협 같은 경우에는 한 제가 그 당시에 기억은 자세히 안 나는데 한 2% 가까이 됐던 것 같고, 금리도 삼성생명이 아마 그때 당시에 제일 낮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이분한테 전화 한번 해보시고, 생각에는 1억 4천이면 그래도 한 1억 정도는 대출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미리 상담하고 여러분 돈 현금 없으신 분은 1억 4천 그냥 현금으로 들고 있으신 분은 거의 없잖아요. 예금 넣어놓고 이랬을 분 거의 없잖아요. 현금 없으신 분들은 미리 상담하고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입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돈을 버는 거니까 제 멤버십 가입한 분들한테만 댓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사항들, 경매에 관해서 뭐가 궁금하거나 그러면 멤버십부터 가입하시고, 여러분 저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만 그렇게 돈 벌고 가셔보려고 하면 저도 서운해버리죠. 여러분들 상하랑 하고요. 경매 관해서 질문 남기시려면 꼭 멤버십 가입하고, 멤버십 가입 안 하고 물어보신 분들은 다 무시하려니까요. 꼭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 주마와 함께하는 주식앤 재테크 멤버십 좀 꼭 좀 가입 부탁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식 massageman이었습니다.